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지금 와디즈 펀딩이 끝나가지고 제주도에서 직구를 하거나 <laughs> 제주도를 가거나 아니면은 이제 곧 뭐 스마트 스토어가 열린다는데 뭔 그건 나는 언제인지 모르고.
제주도 가야 돼.
지구촌 주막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 또 오랜만에 이렇게 막걸리 특집으로 이제 왔는데, 일단 그 프리미엄 막걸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제일 먼저 첫 번째로 떠오르는 게 아마 해창일 것 같아요. 그쵸? 저희가 해창을 일단 라인업별로 도수별로 한번 가지고 왔고, 그리고 이 프리미엄 막걸리계에서 좀 떠오르는 신강자가 있다고 해갖고 또 한번 딱 가지고 왔습니다. 하마하마 너티라는 곳에서 요번에 런칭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내돈 내산으로 <laughs> 한번 또 가지고 왔고요. 자, 그러면 오늘의 안주, 이번에는 제가 전주에서 갓 가지고 온 피순대를 제가 한번 또 맛집에서 가지고 왔고, 그리고 저의 영원한 짝꿍인 김치전도 함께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면 해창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 저는 사실 이 친구를 잘 알아요.
어, 어, 어떻게 알아요?
롤스로이스. 그 여기 어 저 자동 자동차 보이는데 자, 자동 자동차 보여요 지금 자동차.
어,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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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동차 어디 있어요? 자동차. 자동차, 아, 여기 있네.
아.
이제 구 도랑 저희가 이제 십이 도 요거를 조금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도 되게 웃긴 게 모자가 아무것도 없어. 근데 자, 십오 도랑 십팔 도가 또 있습니다. 여기야 바로 이제 이 롤스 땡이 이렇게 있어요. 금박지를 둘렀어. 아, 프리미엄 중에 프리미엄이다.
아하.
일단 첫 번째 구 도. 사실 저희가 이게 좀 이슈가 있습니다. 사놓은 지 거의 이게 한 삼 개월 됐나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사일 제조. 진짜 딱 삼 개월 정도가. 역시 맛있어. 해창 구 도의 특별한 점은 그 일반 막걸리의 스파클링과 달콤하고 묵직함을 같이 살린 막걸리다? 이게 약간 특장점인 것 같아요. 요렇게. 어때요? 같이 먹어보니까.
어 근데 이거 삼 개월 된 게 맞나 싶을 정도로 맛이 똑같은데요?
자, 그렇다면 바로 두 번째 십이 도도 한번 싹. 이게 눈에 보여. 약간 녹진해지는 게 이제 눈에 보여. 구 도. 신맛이 조금 더 많고 스파클링이 있어요. 얘는 단맛이 조금 더 올라오고 조금 더 무거워지는 느낌? 어떠세요?
약간 묵직해진 느낌이 있고 그리고 색깔도 살짝 뭐라고 해야 되지?
음.
더 진한 아이보리색이 돼요.
이 구 도는 약간 쌀색에 가까웠다면 이제는 점점 베이지의 색상? 그러니까 아이보리, 베이지 약간 요렇게 좀 올라가는 느낌의 색상으로, 이게 아마 쌀의 농도가 아닐까. 그렇다면 메인 이벤트 롤스로이스. 자, 십오 도부터.
얘는 따르는 느낌부터가 달라. 일단 찍한 그런 느낌. 확실히 도수가 느껴진다 이제. 만 십오 도가 지금까지는 일 등인 것 같아. 어때요?
조금 더 단맛이랑 알코올이 살짝 튀는 느낌이 이제 이 산미가 좀 채워주는 느낌?
음, 음, 음. 마지막으로 해창의 롤스로이스 십만 원대 이상을 하는 막걸리가 과연 팔릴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얘는 바로 완판. 한번 뚜껑 금색. 아, 기대됩니다. 이 네 가지 중에서 가장 알코올 향이 강하지만 단맛도 강하고 맛 자체 풍미가 이미 넘사. 자, 그러면 요렇게 네 가지를 이제 먹어봤는데 호피디님의 선택은 어떤 건가요? 나는 만약에 나에게 한 병을 먹어야 된다. 맛으로만 따졌을 때, 가격이 아니라.
나는 십이 도. 십오, 십팔은 또 생각보다 좀 무거울 수 있어서 데일리하게 먹기는 좀 그럴 수 있고.
음. 음. 나는 만 십오 도. 이렇게 네 가지를 먹었는데 그 살짝 아쉬운 감이 있어. 약간 디자인.
아, 좀 그 병의 소재가 아쉬운 거지.
예를 들어서 뭐 경탁주, 아, 복순도가, 아, 뭔가 좀 프리미엄 라인이라면 조금 더 해주지. 약간 이런 느낌은 없지 않아 있다.
음.
자, 그러면 이쪽 이 해창은 절대 강자예요. 근데 이제 신흥 강자가 딱 떠올랐는데 하마하마 너티.
어.
얘는 그 제주도 친구예요. 그래서 지금은 제주도에서밖에 안 팔고 인터넷에서도 지금 구할 수가 없는데 저는 이제 와디즈 펀딩으로 궁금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지금 와디즈 펀딩이 끝나가지고 제주도에서 직구를 하거나 <laughs> 제주도를 가거나 아니면은 이제 곧 뭐 스마트 스토어가 열린다는데 뭔 그건 나는 언제인지 모르고.
제주도 가야 돼. 그리고
얘는 그 메밀로 만든 막걸리거든요. 그 쌀의 그 단맛도 있지만 그 메밀의 특유의 맛을 조금 잘 살린 막걸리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초콜릿 향 나. 나는 얘 여섯 병 산 거? 아, 후회돼 사실. 아, 열두 병 사고 쟁여 먹어야 되는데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모카? 뭔가 그런 것을 한 스푼 넣은 것 같은?
어, 뭐 써 있어요.
응, 못 써있어요. 제주 메밀.
로스팅이라고 하면 메밀을 약간 구웠다는 건가?
근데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되게 구수하거든? 그러니까 깔루아.
그럼 초콜릿.
그러니까 막걸리에다가 깔루아를 넣으면 약간 요런 맛이 나지 않을까, 약간 그런 느낌. 지금 여기 해창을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 산뜻한 그런 느낌? 귀여워요, 맛이.
아, 근데 진짜 맛있어.
굉장히 막걸리 러버들에게서는 한 번씩은 먹으면 좋을 것 같은 맛이었다. 자, 이렇게 다양한 오늘 라인업을 했는데 스테디셀러의 강자인 이 해창과 그리고 신흥 강자인 하마하마 너티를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떤 걸 드셔도 술을 좋아하시고 막걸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선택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저희가 다양한 술의 라인업을 함께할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함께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함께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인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